다시 돌아온 바닷가 혹시 그녀도 왔을까?
어, 뭐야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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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, 뭐야? 뭐야?
다시 돌아온 바닷가 혹시 그녀도 왔을까? 바닷가 혹시 그녀도 왔을까?
아, 왜 이래, 이 새끼. 와, 씨벨라.
반갑노.
씨벨람 빌드 봐라. 존 역겹네.
아, 좀 꺼져봐. 나 지나가게. 응? 아, 좆됐다.
하필 왜 든 거지, 장인? 살려줘? 아, 병신.
안 돼!
오우, 쉣! 악마 전리품 박아놔야지.
안 돼! 안 해. 나 이제.